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일주일치 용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런 말 씁니다. 뭐 하루치, 하루치, 일주일치, 뭐 한 달치 이렇게 이런 말 쓰는데 이때 치를 띄었어야 되는지 붙였어야 되는지 헷갈리죠? 일단 답부터 띄었어야 됩니다. 띄었어야 돼요. 치는 의존명사로 일정한 몫이나 양이라는 뜻이 있습니다. 그건 뭐 그렇다 치고 의존명사인지 아닌지 모르면 어때요? 중요한 거는 띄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럼 어떻게 외울까요? 손흥민이 EPL에서 지금 일주일 주급으로 돈을 받거든요. 우리나라 돈은 어마어마한 돈이에요. 상상도 할 수 없는, 한 1억 넘는 거 그럴 거예요. 일주일에 번 돈. 일주일치 주급을 받으려면 손흥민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겁나게 뛰어야 되죠? 그래서 뛴다. 안녕. <laughs>